안녕하세요. Do it Node 제이에스 프로그래밍 입문 구 장 씨알유디를 위한 API 작성하기라는 주제로 세미나를 맡게 된 한신대학교 에이엠아이 연구실의 김시훈이라고 합니다. 이번 세미나에서는 씨알유디를 수행하는 방법을 알아보고자 합니다. 씨알유디는 데이터를 생성하고 읽어오고 수정하고 삭제하는 방식을 의미하는데, 이를 활용하기 위한 에이피아이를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과 같습니다. 본격적으로 씨알유디에 대해서 알아보기에 앞서 RESTful 에이피아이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에이피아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에이피아이는 애플리케이션 간의 자료를 주고받으며 특정 기능을 실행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에서 애플리케이션은 특정 기능을 제공하는 프로그램이므로 에이피아이는 컴퓨터 혹은 애플리케이션 간의 상호작용 방식을 지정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즉, 하게 됩니다. 즉, 서로 정보 교환이 가능하도록 하게 도와줍니다. 그림을 살펴보면 웹에 관련된 특정 기능을 제공하는 웹 애플리케이션, 클라우드 기반 특정 기능을 제공하는 클라우드 기반 애플리케이션 등 여러 애플리케이션이 에이피아이를 통해 서로 정보 교환이 가능하도록 도와줍니다. RESTful 에이피아이는 REST를 기반으로 서비스 에이피아이를 구현한 것을 말합니다. REST는 에이치티티피 프로토콜을 통해 자료를 주고받을 때 필요한 약속된 구조를 의미합니다. REST는 Representational State Transfer의 약자로 직관적으로 대표 상태 전송을 의미합니다. 이는 사용자가 현재 상태를 볼 수 있게 전송하는 것을 말합니다. 다음 사진을 보면 클라이언트에서 장바구니에 담겨있는 정보를 요청하게 되었을 때 RESTful 에이피아이를 통해 데이터베이스에 장바구니 정보를 요청하고 데이터베이스는 현재 상태를 RESTful 에이피아이를 통해 클라이언트에게 전송합니다. 이전 사진에서 확인했던 것처럼 유알엘을 통해서 자원을 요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디가 십인 연락처 정보를 요청할 때의 URL 사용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에이치티티피에스는 프로토콜, localhost는 도메인, 숫자 삼천은 포트, contacts는 자원, 마지막 십은 아이디의 인자입니다. REST에 사용할 유알엘의 이름을 정할 때 사용하는 원칙은 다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자원 이름은 명사형으로 알파벳 소문자를 사용한다. 두 번째는 자원 이름으로 단어를 두 개 이상 사용하는 경우 붙임표, 대시로 연결한다. 삼 번 자원 간의 계층이 있는 경우 슬래시를 구분하되 URL 끝에는 슬래시를 붙이지 않는다. 마지막으로 자원 처리 방법은 유알엘을 포함시키지 않음이 있습니다.
해당 그림은 원칙 일의 예시로 자원 이름을 명사형 그리고 알파벳 소문자를 활용하는 예시입니다. 원칙 이의 예시로는 자원 이름으로 두 개 이상 사용하는 예시를 보이고 있으며 붙임표인 대시로 연결합니다. 아래의 사진은 두 개 이상의 자원 이름을 사용하기 위해 camel 표기법을 활용한 예시입니다. 원칙 삼의 예시로는 자원 간의 계층이 있다면 슬래시로 구분하게 됩니다. 다음과 같이 볼 수 있듯이 끝에는 슬래시를 붙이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원을 처리하는 방법을 유알엘을 포함시키지 않는 예시가 있습니다. 씨알유디는 에이치티티피로 요청을 처리하는 방식의 역할을 의미합니다. HTTP 요청 방식에는 post, get, put, delete가 있으며 각각 create, read, update 그리고 delete의 역할을 합니다. 말 그대로 자원을 새로 만드는 역할은 create, 자원을 가져오는 역할은 read, 자원을 수정하는 역할은 update, 자원을 삭제하는 역할은 delete로 앞글자만 조합하여 씨알유디가 됩니다. 따라서 에이치티티피의 요청 방식 및 역할을 씨알유디라고 합니다. 이 장에서는 CRUD 방식을 따르는 컨트롤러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먼저 MVC 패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MVC 패턴은 디자인 아키텍처 중 하나입니다. 디자인 아키텍처는 코드를 읽기 쉽고 관리하기 편하도록 기능이나 역할에 따라 여러 파일로 나눈 뒤 연결하여 활용하는 코드 구성 방식을 말합니다. 디자인 아키텍처에는 MVC, MVP, 엠브이브이엠이 있으며 가장 단순하여 보편적으로 MVC 패턴을 많이, 패턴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해당 책에서는 MVC 패턴을 선택하였다고 합니다. MVC 패턴은 모델, view, 컨트롤러로 나뉘며 각각 다음과 같은 설명 및 역할을 수행합니다. 간단하게 역할에 대해서만 살펴보겠습니다. 모델은 어플리케이션에서 사용되는 데이터 및 데이터 처리를 수행하고 view는 사용자에게 보여지는 UI 부분에 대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마지막으로 컨트롤러는 사용자의 입력, 즉 액션을 받고 처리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MVC 패턴의 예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클라이언트에서 컨트롤러에게 모든 연락처 정보를 보여달라고 요청하게 되면 컨트롤러는 클라이언트의 요청을 분석 후 정보 처리를 모델에게 요청합니다. 모델은 데이터베이스에게 모든 연락처 정보를 요청하며 데이터베이스는 해당 정보를 탐색하여 모델에 전송하게 됩니다. 모델은 데이터베이스에서 받은 정보를 컨트롤러에게 전송하며 컨트롤러는 모델에게 받은 정보를 view에게 전송하게 됩니다. view는 해당 정보를 클라이언트에게 전송하여, 전송하여 MVC 패턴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MVC 패턴에서 라우터를 따로 활용해 보겠습니다. 먼저 라우터는 컴퓨터 네트워크 간의 데이터 패킷을 전송하는 네트워크 장치를 의미합니다. 라우터는 사용자가 요청한 유알엘을 기반으로 적절한 컨트롤러와 view를 연결하는 데 사용됩니다. view에서 컨트롤러를 연결할 때에는 중간에 라우터를 거치며 route 코드에서 함수 부분만 따로 컨트롤러를 구성하면 이후 route 코드를 수정할 때 함수 부분만 수정하면 된다는 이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라우터를 따로 사용하는 MVC 패턴 방식의 예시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브라우저에서 모든 연락처 정보, 연락처 정보를 보여달라는 요청을 라우터에 전송합니다. 라우터는 적합한 요청 정보를 감시하고 해당 요청을 처리할 적합한 컨트롤러를 결정합니다. 데이터베이스 정보에 접근해야 하기 때문에 컨트롤러에서 모델에게 요청을 하게 됩니다. 어, 사 번, 오 번으로는 모델은 컨트롤러에게 받은 정보를 사용하여 데이터베이스에서 자료를 조회하고 전송하게 됩니다. 모델은 데이터베이스에게 받은 정보를 컨트롤러로 전송하고 컨트롤러는 모델에게서 받은 정보를 view에게 전달합니다. 마지막으로 view에서 지정한 형식대로 최종 결과를 브라우저 화면에 표시하는 것이 라우터를 따로 활용하는 엠브이씨 패턴 방식의 예시입니다. 다음은 요약 정리입니다. Route 코드는 HTTP 요청을 받아 처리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Route 파일에는 get 함수나 post 함수와 같이 callback 함수 형태로 처리해야 하는 기능이 담겨 있으며 라우터 객체는 route 코드가 복잡해지면 어떤 함수를 처리해야 하는지 결정해 줍니다. 이러한 라우터 객체를 분리하여 컨트롤러 함수만 수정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이번 파트의 목적입니다. Route 파일 안에는 순수한 route 코드만 남기고 실제 데이터베이스로 연결하여 작업을 처리하는 부분만 컨트롤러에 따로 옮기는 실습을 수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초록색 부분은 실제로 데이터베이스를 연결하여 작업을 처리하는 부분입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서버에 접속하고 get을 요청하였을 때 contact 페이지를 반환하며 아래의 post의 경우 request 점 body를 post로 입력받으면 name, email, phone으로 구분한 뒤 필수값인 name, email, phone에 대한 정보를 입력받지 못한 경우 해당 메시지를 반환하는 코드입니다. 먼저 기존의 route 코드를 수정하여 컨트롤러를 분리하기 위해서 contact controller 점 제이에스 파일을 해당 폴더에 생성합니다. 해당 파일에는 get, post, put, delete와 같은 작업 처리를 하는 기능이 담긴 함수를 작성할 예정입니다. 이후 모든 연락처 정보를 가져오는 get all contacts를 생성합니다. 기존의 route 코드에 있던 내용을 가져다 쓰기 위해 미리 작성한 routes 하고 역슬래시 contact routes 점 제이슨 파일에서 모든 연락처 정보를 가져오는 코드 부분을 잘라옵니다. 잘라낸 코드를 controllers 역슬래시 contact controller 점 제이슨 파일에서 get all contacts 함수의 try catch문에 붙여넣습니다. 어, 먼저 try catch문은 가독성도 떨어지고 코드의 길이가 매우 길어지기 때문에 미들웨어를 사용하여 코드를 간단하게 변경해 보겠습니다. 애플리케이션에서 비동기 route handler의 예외를 쉽게 처리하기 위한 미들웨어를 예외 처리 handler라고 편의상 부르겠, 부르겠습니다. 해당 명령어를 통해 예외 처리 handler에 대한 의존성을 추가해줍니다. 설치된 정보는 패키지 점 제이슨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컨트롤러에서 예외 처리 handler를 사용하기 위해 컨트롤러 코드 위쪽에 미들웨어를 불러오는 코드를 추가합니다. 예외 처리 handler를 활용하여 get all contacts 함수를 간단하게 변경할 수 있었습니다. 여덟 번째로는 routes 역슬래시 contact routes 점 제이슨의 컨트롤러를 import하는 코드를 추가합니다.
아래의 코드와 같이 controllers 역슬래시 contact controller 점 json 파일에 post 요청 함수를 작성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routes 역슬래시 contact routes 점 json 파일에서 post 방식을 처리하는 함수 부분인 저 빨간색 박스를 선택하여 controllers 역슬래시 contact controller 점 json 파일에 붙여넣습니다. 아래 코드의 초록색 부분과 같이 붙여 넣으시면 됩니다. routes 역슬래시 contact routes 점 json 파일에 post 함수 내 코드를 삭제하고 create contact를 추가해 줍니다. 먼저 routes 역슬래시 contact routes 점 json 코드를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러에 get all contacts, create contact를 제외하고 get contact, update contact, delete contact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ontact route 점 json 코드에 get contact, update contact, delete contact를 추가해 줍니다. 이전과 동일한 방법으로 contact routes 점 json에 있는 코드들을 contact controller 점 json으로 옮겨 보겠습니다. 어, controllers 역슬래시 contact controller 점 json의 코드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초록색 부분과 같이 get contact, 그리고 update contact, delete contact를 추가하고 예외 처리 미들웨어를 추가해 줍니다. 해당 코드를 작성하신 이후에 Thunder에 가셔서 서버에 get을 요청하게 되면은 이렇게 오른쪽에 보시면은 contact 페이지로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컨트롤러 작성을 마무리하고 다음에는 CRUD 코드를 다음에는 CRUD 코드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베이스 모델에서 사용하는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러에서 CRUD 작업을 하기 위해 데이터베이스 모델을 사용합니다. 컨트롤러에서 모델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모델을 불러와 contact로 할당하여 몽구스 함수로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주요 함수에는 일곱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create는 데이터베이스에 새로운 document를 생성하는 함수입니다. 다음은 find 함수로 지정한 조건에 맞는 document를 탐색합니다. Find는 조건을 따로 지정하지 않는 경우 모든 document를 탐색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find one 함수는 조건에 맞는 document가 여러 개인 경우 첫 번째 document를 탐색합니다. update one 함수는 조건에 맞는 첫 번째 document만 업데이트하고 update many 함수는 조건에 맞는 모든 document를 업데이트합니다. delete one 함수는 조건에 맞는 첫 번째 document만 삭제하고 delete many 함수는 조건에 맞는 모든 document를 삭제합니다. Find by id 함수는 id 값을 기준으로 document를 탐색하고 find by id and update와 find by id and and delete 함수는 이름에서 예상할 수 있듯이 id를 이용하여 document를 탐색한 후 수정하거나 삭제하는 함수를 의미합니다. 아이디를 수정하기 위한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find by id를 통해서 document를 검색하고 해당 document를 수정한 뒤 어, 정보에 저장하는 방식과 find by id and update로 아이디를 검색해서 바로바로 수정하는 방식으로 나뉩니다. 먼저 실습으로는 데이터베이스에 연락처를 추가하는 실습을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models 역슬래시 contact 모델을 가져오는 코드를 추가하여 데이터베이스 모델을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create 함수를 통해 request 점 body에게 넘겨받은 name, email, phone 정보를 contact 모델에 추가합니다. 이를 수행하는 경우 post를 요청하면 네, name, email, phone이라는 필수 정보를 넘겨주어 데이터베이스에 저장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전송되는 저희가 전송받는 해당 메시지는 create contact로 받게 됩니다. 데이터베이스에서 연락처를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체 자료를 가져오는 단계입니다. find 함수를 조건 없이 활용하게 되면 전체 자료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비동기 처리를 위해서 await를 활용해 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네, find를 통해서 조건 없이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특정 조건에 맞는 연락처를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find by id 함수를 활용합니다. 역시 비동기 처리를 위해서 await를 활용해 주고 find by id 뒤에 request params 점 id를 활용하여 저희가 입력을 하는 아이디를 찾아서 가져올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청을 하고 아이디를 뒤에 입력해 주시면은 이렇게 오른쪽 화면과 같이 저희가 찾아올, 찾아오는 아이디, 저희가 보낸 아이디와 동일한 정보를, 연락처 정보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find one을 활용하여 자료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name 속성 값을 이용해서 document를 탐색하기 위해 find one 함수를 활용해 보겠습니다. 어, name에 request, 즉 저희가, 저희가 이제 요청하는 아이디를 저장하게 되면은 해당 name에 어, name을 조건으로 하는 연락처를 탐색하게 됩니다. 그래서 네, 요청 적고 get, get으로 전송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이름을 적었을 때 해당 이름에 맞는 연락처 하나를 전송받을 수 있습니다. 연락처를 수정하기 위한 방법에는 다양한 방식들이 있습니다. 먼저 find by id 함수와 save 함수를 응용하여 연락처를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가장 첫 번째로 update contact 함수에서 request 점 body에 담겨있는 변수를 활용하겠습니다. 보시면 코드를 천천히 살펴봤을 때 저희가 요청하는 파라미터인 아이디를 id 값에 저장하고 저희가 요청받은 body 정보를 name, 이메일, phone에 저장합니다. find by 아이디를 통해서 아이디가 동일한 연락처를 가져오고 해당 연락처가 없는 경우 사공사 에러를 발생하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request 점 body에 담겨 전달된 새로운 값을 contact에 적용하여 수정하고 save 함수를 통해서 수정된 자료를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요청, 저희가 이제 보낸, 요청한 이름, 그리고 이메일, phone을 이전에 담겨 있었던 이름, 이메일, phone에 수정을 하여서 업데이트합니다. 그 이후 contact를 저장하여 데이터베이스에서 연락처를 저장하게 됩니다. 다음은 데이터베이스에서 연락처를 수정하고 저장하는 동작을 확인하기 위한 순서입니다. 먼저 연락처에서 아이디를 복사하고 해당 아이디와 맞는 연락처를 찾기 위해서 put 함수를 통해서 네, contact 뒤에다가 아이디를 붙여 넣어줍니다. 그리고 body에서 저희가 이제 변경하고자 하는 이름과 이메일, 폰 정보를 입력해서 전송을 하게 되면은 해당 연락처가 네, 이런 식으로 이름과 이메일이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베이스에서 연락처를 수정하는 또 다른 방식인 find by id and update 함수를 활용하는 방식에 대해서, 살, 방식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변수 선언 부분을 제외하고 모두 삭제합니다. Find by id and update 함수를 활용하여 document 반환 코드를 작성하게 됩니다. 이후 바꾸고자 하는 연락처의 아이디를 복사하여 put 함수를 지정하고 저희 포트, 포트 번호 뒤에다가 붙여넣기를 한 뒤 body에 저희가 수정하고자 하는 연락처 정보를 입력하여 전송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동작을 확인해 보았을 때 연락처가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연락처를 삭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Find by id 함수와 delete one 함수를 사용하여 document를 삭제하는 방법입니다. 동일하게 저희가 요청할 때 아이디를 전, 네, 보내지 않으면은 오류를 발생하는 코드와 받았을 때는 해당 연락처를 삭제하는 코드가 들어있습니다. 이를 작성한 뒤 연락처의 아이디를 복사하여 delete 함수를 지정하고 포트 번호 뒤에 아이디를 붙여넣기 한 뒤 전송하게 되면은 연락처가 삭제가 되게 됩니다. 네. 이를 통해서 씨알유디에 대해서 한번 동작을 실행해보고 결과를 확인해보는 작업을 수행하였습니다. 이로 세미나 발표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